안녕하세요, 무빙매거진 오오티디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개성 넘치는 디자인으로 매니아들 사이에서 사랑받는 스트릿 브랜드 예스아이씨입니다. 브랜드는 대표가 엠디로서 활동하느냐 혹은 디자이너로서 활동하느냐에 따라 서로 다른 행보를 걷게 됩니다. 직접 만나 뵈었던 예스아이씨의 허성범 대표님은 후자의 경우였습니다. 술자리에서 대표님은 매출에 대한 시시콜콜한 걱정을 얘기하다가도 저는 경영적 마인드나 마케팅에 대한 감이 아직 부족해요. 근데 우리 옷은 정말 재밌게 그리고 멋있게 만들고 있다고 자부할 수 있어요. 내가 입고 싶은 그런 옷을 만들고자 하는 마음가짐만은 현실과 타협할 수 없어요. 라고 하셨는데 그때의 소년 같은 표정은 여운이 꽤 컸습니다. 예스아이씨의 옷은 개성을 강조하는 만큼 강렬하지만 매 컬렉션마다 어린 시절의 기억, 여름에 대한 막연한 고민, 현실 속 불안한 심리와 같이 우리 모두가 겪어온 주제로 공감을 이끌어냅니다. 모두가 서로 다르다는 걸 보여주는 개성과 모두가 공유할 수 있는 스토리가 만드는 공감, 함께할 수 없을 것 같은 두 마리 토끼를 잡은 예스아이씨의 옷을 입는 고객 사이에 알 수 없는 유대감이 생기는 건 어쩌면 당연한 일일 수도 있겠네요. 이러한 예스아이씨의 디자인 철학은 브랜드 name에 충분히 담겨 있습니다. 예스아이씨는 가로로 읽어도 예스아이씨, 세로로 읽어도 예스아이씨가 됩니다. 이처럼 예스아이씨는 브랜드 name을 통해 한 가지 방식이 규정되지 않고 옷을 입는 사람의 개성에 따라 다르게 발현되는 다양한 해석을 지지한다는 강렬한 메시지를 위트 있게 풀어냅니다. 똑같은 발음이 주는 상이한 의미와 가로와 세로의 대조 사이에서도 유지해내는 한 가지 단어처럼 우리는 같으면서도 다른, 다르면서도 같은 서로의 개성에 공감할 수 있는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무빙매거진 오오티디티비의 구독료는 무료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